안녕하세요. 당신의 어깨 주치의 달려라병원 최재원입니다. 오늘은 어깨 질환 중에 가장 흔한 오십견과 오십견을 위해서 효과가 있는 세 가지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오십견의 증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첫 번째, 팔이 올라가지 않는다. 두 번째, 남이 잡고 들어도 올라가지 않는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주 아주 많이 아프다 라는 점이 되겠습니다. 오십견이라는 이름과는 다르게 이십 대와 삼십 대에서도 유병률이 제법 있는 질환입니다. 첫 번째 스트레칭은 책상 앞에서 보내는 시간이 참 많으실 텐데요. 간단하게 종이 한 장과 책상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는 집에 있는 긴 우산이나 막대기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고, 세 번째는 맨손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맨손 스트레칭 방법입니다. 첫 번째 운동은 책상 앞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시는 분들을 위한 운동입니다. 먼저 책상과 의자의 높이를 적절하게 조절하신 뒤에 에이포 용지 하나를 책상 위에 올려놓습니다. 그런 뒤에 아픈 쪽 손바닥을 용지 위에 올려놓은 뒤에 손을 천천히 앞으로 미끄러지듯이 보내면서 의자는 뒤로 빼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어깨가 늘어남을 느끼고 오 초 가량 자세를 유지하시면 일 회 완료가 되게 됩니다. 이와 같은 동작을 수시로 반복하시면 어깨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막대기와 긴 우산을 이용해서 하는 두 번째 스트레칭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팔을 앞으로 드는 전방 거상 운동과 팔을 바깥쪽으로 돌리는 외회전 운동을 하겠습니다. 이 운동을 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어깨에 힘을 완전히 빼고 진행을 해야 한다는 점인데요. 무리하게 어깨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스트레칭 운동을 진행하게 될 경우 오히려 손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항상 어깨는 힘을 뺀 상태에서 진행한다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 현재 오른팔 운동을 진행하고 있고, 오른손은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막대기에 얹어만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얹은 상태에서 반대편 손의 힘을 이용해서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, 이 동작을 하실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오 초씩 다섯 번 수시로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팔꿈치를 몸에 붙인 상태에서 손바닥은 막대기 위에 얹어만 주시고 힘을 뺀 상태에서 반대쪽이 지그시 밖으로 돌렸다가 돌아오는 이 동작을 반복하겠습니다. 한 번 할 때 오 초 지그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면 어깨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 운동입니다. 막대기가 없을 때 맨손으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입니다. 마찬가지로 누워서 하시면 되고 어깨에 힘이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진행하실 것을 다시 당부드립니다. 반대쪽 손으로 아픈 쪽 어깨에 손목을 잡은 뒤에 머리 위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올려서 오 초를 버팁니다. 그런 뒤에 천천히 다시 내려오시게 되면 그게 한 번 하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다섯 번 최대한 많이 하루 종일 시행해 주시면 어깨가 금방 회복될 겁니다. 머리 뒤에 보시는 것처럼 깍지를 낀 뒤에 편하게 누우십니다. 깍지를 끼신 상태에서 가족이 팔꿈치를 위에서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베개를 하고 계시다면 베개를 살짝 뺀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는 것이 회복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누르면 오 초를 버티시고 돌아오시면 한 번 운동이 끝나게 됩니다. 막대기 운동이나 맨손 운동 중에 외회전 운동을 하실 때 도와주실 친구분이 계시지 않는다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벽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벽을 마주하고 서신 뒤에 팔꿈치를 벽에 걸칩니다. 그런 뒤에 상체만 앞으로 가볍게 보내주시면 우리 어깨는 자연스럽게 외회전 동작을 취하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오 초, 오 초를 버티고 돌아오시면 운동이 일 회 끝나게 됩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운동을 수시로 병행하신다면 오십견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 하실 때 오 초 정도, 그리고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하시고 아침, 점심, 저녁, 식사 전후로 해주신다면 잊지도 않고 좋을 것 같습니다. 달려라병원 최재원이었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